갈아입고 다시 앉아 계시면 됩니다.
오늘은 항암 3회 이후에 첫 CT 촬영을 찍고 오늘 경과를 보는 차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병원에 왔고요. 물 한 컵을 먹으라고 해서 물 좀 먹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김 묻었다. 김 묻었어. 어? 어디 해야지?
김 안 먹었는데 김 묻어.
김 묻었다고.
아, 김 안 먹었다고.
잘생김. 빨리 가자.
응, 갔다 와.
가자 빨리.
아! 갔다 오라고.
지겹다. 구했거든? 잘했어?
우와.
잘했다 했어.
우와.
그 다음 주에는 수채화 이제 하자 했어.
벌써?
어. 가을 단풍을 만끽하면서 오늘도 즐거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오늘 일행이 참 많죠? 너무 행복합니다. 아주 그만한 자세인데 죄송합니다. 전번에 CT 찍은 결과를 듣고 4차 항암하러 왔는데 저는 내심 그 결과에서 아주 좋은 결과로 4차 항암은 4차 항암까지만 사실은 생각했고 이제는 항암을 좀 쉬셔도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의사 선생님이 전에보다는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하셨는데 종양 표지자 숫자도 전에보다 떨어졌지만 정상 범위가 아니라는 말씀을 하시고 아무튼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하셔서, 그리고 암 종양 자체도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인다고 하셔서 그 정도면 좋아서 이제 앞으로 향후 한 번, 두 번이나 이 정도만 하면 거의 완쾌하실 것 같습니다 라고 내심 이런 적극적인 답변을 조금 원했는데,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제가 항암은 그러면은 몇 차까지만 하면 그만할 것 같습니까? 했더니 항암은 그래도 계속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해서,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면 진짜 제 머리카락이 이제 다 안 보일 것 같아요. 3차까지가 그나마 이렇게 긴 머리가 몇 개 있어서 묶으면 표가 안 나는데 4차, 5차 하다 보면 머리가 진짜로 이제 저도 모자를 써야 되나, 이 정도로 해야 되나, 제 노력에 비례했을 때 여기까지는 안 오고 싶었지만 일단 의사 선생님 말씀이 제가 기대했던 거와는 달라서 그렇습니다. 네, 항암약을 투여하는 순간 약간 <laughs> 저의 판단은 정확하되 이런 행동이나 이런 좀 눈이 좀 여러 가지로 어지럽습니다. <laughs>
그래 보입니다.
네.
들려드릴게요.
No, no! 진이야? No! I want EBS FM radio. 진이야, turn on the radio and EBS FM radio. 진이야, turn on the radio at EBS FM. It's okay? Nobody, anybody? Everybody, nobody? Here. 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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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이야. 오늘 집에 와서 또 4차 항암을 시작합니다. 그동안 밥을 많이 먹고 잘 먹고 가서인지 속이 울렁거리거나 느글거리는 경향은 많이 줄었더라고요. 그래도 약간 그 느낌이 있을까봐 좀 많이 긴장했었는데 제가 생각해도 일단은 그런 느낌은 많이 올라오지 않았고요. 대신에 조금 어지럽고 자고 싶다는 느낌이 있어서 오늘은 약간 쉬었는데 시간이 다 돼서 빼자더라고요. 그래서 그만큼 시간이 잘 흘러갔습니다. 그리고 집에서도 잘 될 건데 그때는 너무 처음이라서 뭘 해야 될지 몰라서 막 움직이곤 했는데 오늘은 집에 와서도 가볍게 먹고 가볍게 쉬고 잠 오는 대로 잠을 자고 일어나서 지금 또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
대단합니다.
감사합니다.